제일 가시는 거죠? 제일 큰데 이제 네, 연동. 연동 연동 제일 큰데 제일 큰데를 갑니다. 제일 큰데 아, 깜짝 놀라실 거예요. 깜사 깜짝 가지고 어? 지금 썰풀이야 전문가 김사장님과 함께 야 연동입니다. 연동 야 거의 한 2년 정도 키는거죠 2년 정도 네. 2년 정도 2년 정도, 적어도 한2년 정도. 야 이게 무슨 말이 필요한가 이게 이정도면뭐 아우 그냥 보는 것만 해도 감상하면 돼 내가 봤을 때 이게 이 정도면 와썰프라도 아주 확실히 이게 땅에 박은 게 확실히 화분, 빵이커 빵이 커 화분에 행가고 예 네. 화화분 거는 이쁜데 빵이 좀불차고음 니까 그러니까 여기 여기 상품성 약좀 그러니까 상품성 있는 게 아까 거기 하고 여기 요거 어, 요거 이 정도 그렇지 런런 애들이 지금 썰풀에한 1미터 한 3, 40대 가지고 상품성이 제일 좋은 게 지금 뭐 합치면 한한 한, 뭐야 한 400그루 정도 있는 거 같은데 기준 400그루 정도 되죠 쓸만한 게 음. 응, 그러니까 좀 제일 이제 뭐 이쁘다 뭐, 뭐 부피도 이제 뭐 만만하고 뭐 이런 애들이 여기는 이렇게 이런 애들. 야 빛깔이 아주 이게 노지 재배하면 색깔이 너무 진한데 이거 안쪽에 있는 색깔이 그죠? 이 안쪽에 이런 색깔 이게 뭐야? 이거 이게 그렇지? 이게 원래는 햇빛 보고 그러면 이런 색깔인데 이제 비닐하우스에서 기르면은 색깔이 이렇게 나온다. 이 재보, 예? 예, 한번 재보죠. 예. 크기도 지금 어마어마하네요. 지금. 그니까 예, 이게 가장 상급성 있을 나무네. 어, 지금 현재로서 예. 이게 또 바깥에 나무면안 좋아 이게. 그반 반음지? 아니 뭐라고지? 하 반양지? 반음지? 뭐이런데서길르면은 색깔이 아주 그냥 와. 이메다. 이메다. 이사십야 근사하다 근사해. 야 이게 야이게 야, 이게, 아, 직접 와서 보셔야 돼 이거 내가 봤어요. <laughs> 이런 이렇게 은청 색깔 와. 야. 할말 없게 만드는 색깔이 아주 진한게 아주